저 소울 푸드 물어봐 주세요.
소울 푸드가 뭐예요?
저요? 저는 열정과 팀워크로 최단 기술 85%를 달성한 QD라면이 저의 소울 푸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리 기술맛집 진행을 맡은 김리안.
요리 기술맛집 유재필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콥샐러드랑 크로와상 샌드위치를 열심히 또 만들면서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봤었잖아요. 스마트 OLED 뷰어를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또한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음식 사진도 정말 선명하고 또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어? 근데 이건 뭐죠?
왜요? 어머머머머머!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선명하고?
와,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이 제품 디스플레이에 관련된 분들이 나오지 않을까.
역시 똑똑해.
척하면 척이죠, 이제.
Samsung Display 한다니까 이게 우리도 세계 최강 되는 거야 뭐야? 지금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서 오세요.
저는 상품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경진이라고 합니다. 시장과 고객이 원하는 우수한 성능의 제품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제품을 기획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월에 입사하게 된 신입사원 박지양이라고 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에 입사를 꿈꿨었는데 기쁘게도 합격하게 되어 현재 상품기획팀의 막내로서 선배님들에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오, 약간 면접 볼 때 그 톤이.
그럼 옆에 프로님이 선배님이신 거예요?
네, 같은 팀 선배님.
저희 팀에 정말 오랜만에 신입사원이 들어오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요. 저희 팀의 큰 활력소가 되고 있으십니다.
그러면은 지향 프로님이 안 계셨을 때는 좀
<laughs>
팀 배정받고 첫날부터 진짜 많은 선배님들의 큰 환영을 받았고요. 회사 분위기도 훨씬 더 좋고 훈훈한 분위기에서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어느 선배님이 가장 배려 많이 해주세요?
두 분은 주로 어떤 업무를 하시는 거예요?
QD-OLED 기술이 들어간 TV와 모니터 제품을 기획하고 있고요. 올해 그 제품이 처음 출시되었습니다.
이 제품인가요?
네, 맞습니다.
뭐야? 아니 지금 저 친구들이 살아 숨쉬고 있는데 살아 숨쉬어요. 근데 QD 모니터가 뭐예요?
QD는 퀀텀 도트의 약자인데요. 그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 다른 색을 내는 입자거든요. 그래서 블루 광원의 높은 에너지 빛을 받아서 풍부하고 생생한 빛으로 표현될 수 있도록 만드는 물질입니다.
퀀텀 닷을 활용한 차세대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모니터인 거잖아요. 그걸 또 삼성 디스플레이가 만들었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의 메뉴는요, 한국인들의 국민 메뉴입니다. 바로 라면과 김밥인데요. 근데 제가 라면을 잘 아는데 처음 보는 라면이에요. 이거 QD 라면?
QD-OLED 생산 수율 조기 85% 달성 기념으로 기획한 라면입니다.
아, 그래서 이 앞에 보면 열정과 팀워크로 최단 기술 85% 덩!
그때 직원분들 반응은 어땠었어요?
저는 신입으로 들어와서 3팩, 4팩 정도 계속 받았던 것 같은데 정말 재밌는 이벤트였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정말 그 신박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희 회사가 라면 회사랑 무슨 관련이 있느냐 뭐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받았었습니다. <laughs>
입사 준비는 어떻게 하셨었어요?
저는 석사 때 QD 관련해서 연구를 했었는데 이때 배웠던 게 회사의 어떤 분야에 기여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정리해서 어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들어온 신입사원이어서 저희가 좀 오히려 긴장을 조금 했었었고요.
왜요?
어떤 자세로 받아야 될까 이런 걸 좀 준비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laughs> 이제 우선은 너무 관심을 갖고 싶지만 질문하지 말자, 이제 사생활은 물어보지 말자, 뭐 이런 것들. 근데 지향 프로가 되게 먼저 친근하게 다가와줘서
특히 경진 선배님께서 적응 잘하고 있냐. <laughs>
친언니같이 엄마같이 옆에서 계속.
엄마같이 <laughs>
아, 저기요. 아니, 친언니 같이 좋았는데 갑자기 엄마 같이라니요. QD-OLED 모니터는 어떨지 또 너무 궁금해요.
자발광 제품이 갖고 있는 무한대의 대비비 성능을 갖고 있고 완전한 블랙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QD라는 물질이 들어갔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풍부하고 고순도의 색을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즉각적인 응답 속도, 그리고 화면 주사율이 빨라졌다 느려졌다 하는 환경에서도 화면에 떨림 없는 그런 우수한 화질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QD 모니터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이 몰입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몰입감 덕분에 게임스컴에서 많은 사용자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기술 인증도 많이 받으셨다고 들었거든요.
색 표현력이나 게이밍 퍼포먼스, 눈 건강 9가지 인증을 받았습니다.
눈 건강 인증이요?
블루 라이트가 낮아서요.
아.
아니, 경진 프로님 진짜 얼큰하게 드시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근데 이제 빠는 좀 그만 해도 되는 게 눈물이 올라와서.
그만 <laughs>
하나 완성했어요.
잘 말아줘. 잘.
눌러줘.
어! 정확했어요.
시식 시간이 왔습니다. QD OLED 모니터 화이팅!
한번 먹어볼게요.
짠!
이야.
<laughs> 젓가락 왜 이렇게 길어?
이야. 아니.
맛있네요.
맛있죠?
네, 좀 불어도 맛있네요.
저희가 사실 세팅하느라고 조금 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어서 더 맛있어졌어요. 왜 이렇게 젓가락 빨리 내려놓? <laughs>
나 이거 먹으니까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는데 두 분은 어떻게 스트레스를 좀 푸세요?
퇴근 후에 조용한 환경에서 영화나 드라마를 이제 맥주 한 잔과 함께 이제 그렇게 좀 소소하게 스트레스 풀고 있습니다.
약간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주로 친구들 많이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조금 스트레스 푸는 것 같고 여행 가면서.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저도.
여러분 이제 이렇게 맛있는 시식과 함께 또 즐거운 게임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직장인 밸런스 게임! 월 300만 원 받고 주 2일 근무 대 월 1000만 원 받고 주 6일 근무. 하나, 둘, 셋, 빠밤, 빠밤. 눈에 잘 안 보이지만 팀장 옆자리 대 내 모니터가 다 보이는 출입구 근처 자리. 하나, 둘, 셋, 빠밤, 빠밤.
주 2일 근무하기를 선택을 하셨거든요.
맞벌이어서 시고요.
2일 바짝 일하고 놀면은 더 열심히 일하고 오래 다닐 수 있지 않을까.
경진 프로님이 내 모니터가 다 보이는 출입구 근처 자리를 고르셨어요.
근데 지금 제 자리가 약간 비슷한 위치에 있고요.
다 보여요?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보여도 상관없다 생각하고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지양 프로님은 일을 하고 있지만 보여도 되는데 왜 1번을 <laughs> 선택했냐가 되죠.
보이면 안 되는 이유라도, 보이면 안 되는 이유라도.
팀장님이 좋아서? <laughs> 사랑합니다, 팀장님.
QD 업무에서의 새로운 목표나 포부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QD-OLED 상승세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인 상승세를 몰아서 저희 제품이 자발광 업계에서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잘 하고 싶습니다.
야. 자, 이렇게 오늘 요리도 만점, 기술도 만점, 최강 디스플레이 QD 모니터 상품 기획팀 이경진 프로님, 박지양 프로님과 함께 했습니다. 두 분 출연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생도 요리처럼.
맛있게 즐기세요.